체체,
키키와 함께 떠나는
신나고 즐거운 동화여행.
동화여행.
친구들 안녕! 우리는 앞으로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동화를 읽어줄 체체
키키예요. 우리와 함께 신나는 동화 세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좋아요. 다 함께 출발!
출발! 뽀뽀!
자, 오늘은 어떤 동화 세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짜자잔! 오늘 키키가 들고 온 동화는 고양이가 맡은
생선 가게예요.
고양이는 생선을 무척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고양이가 과연 좋아하는 생선을 먹지 않고 가게를 잘 지킬 수 있을까요?
<laughs> 우리 함께 고양이가 과연 생선 가게를 잘 지키는지 동화 여행을 떠나보도록 해요. 다 같이 슝슝슝!
숑숑.
고양이가 맡은 생선가게. 옛날 욕심 많은 고양이가 생선가게 아저씨와 함께 살고 있었어. 고양이는 뭐든지 닥치는 대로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욕심꾸러기였지.
하루는 생선가게 아저씨가 고양이를 불렀어.
야옹아, 야옹아, 이리 와봐라. 잠시 생선 가게 좀 지켜줄래? 급히 바닷가에 좀 다녀와야겠다.
<laughs> 그런 일이라면 걱정 말고 다녀오십시오.
아저씨는 급하게 주문 들어온 물고기를 잡아오기 위해 바닷가에 다녀와야 했지. 그런데 가게를 맡길 사람이 없어 함께 살던 고양이에게 어쩔 수 없이 가게를 맡기고 바다에 나가게 되었어. 아저씨가 자리를 비우자 고양이는 생선들을 휙 둘러보았어.
아, 이 맛있는 고기들 참 싱싱하게도 생겼다. <laughs>
고양이는 입맛을 쩝쩝 다셨어.
에이, 더는 못 참겠다. 살짝 한 마리만 먹어도 모를 테지?
고양이는 제일 먼저 밑에 깔린 가자미를 들어올렸어.
꼬드득 꼬드득. <laughs> 아, 맛있다. 가자미 정말 꿀맛인걸.
금세 한 마리를 다 먹어치운 고양이는 이번엔 꽁치를 집었어.
<laughs> 요렇게 날씬한 고기는 없어져도 모를 거야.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고기들을 어떻게 안 먹고 참고 견딘담?
신이 난 고양이는 생선들을 차례차례 몽땅 다 먹어치워버렸어.
아, 배부르다. 아, 배불러. 아, 그나저나 아저씨가 오시면 혼날 텐데.
오, 배가 너무 무거워서 숨도 쉬기 어렵네. 에이, 그러면 잠깐 쉬었다 도망가야겠다.
고양이는 마루에서 쿨쿨 잠이 들었어. 고양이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꿈속으로 빠져들었지.
나는 고양이 나라의 왕이다! <laughs> 나를 따르라! 왕이다.
잠시 후 돌아온 아저씨는 깜짝 놀랐어.
아니, 생선들이 다 어디로 갔나? 야, 야옹아, 야옹아, 얼른, 얼른 일어나봐.
잘 잤다. 아저씨 오셨어요?
아저씨의 환한 얼굴을 올려다본 고양이는 아차 하고 겁이 났지만 때는 이미 늦은 뒤였어.
여기 있는 생선들이 다 어떻게 된 거냐?
네, 저 그게요. 그게 말이죠. 넙치란 놈이 넙죽 엎드리니까 꽁치가 꽁 때리잖아요. 그런데 옆에 있던 잉어가 잉잉 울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러더니 밑에 있던 가자미가 시끄럽다고 자꾸 밖으로 가자! 가자! 하대요.
기가 막힌 아저씨는 입이 딱 벌어졌어.
그러니까 옆에 있던 가오리가 나도 가오리! 하고 따라 나갔어요.
그럼 놀래기는 어떻게 된 거냐?
그거야, 아, 참, 그래요. 잠자다가 깜짝 놀라서 그냥 따라 나갔어요. 아저씨는 끌끌 혀를 차더니 다시 한번 물으셨어.
야옹아, 솔직하게 말해봐. 네 말이 모두 사실이렸다?
아, 그럼요.
네 이놈!
아저씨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고양이의 목을 덥석 잡았어.
그렇다면 저쪽 구석에 있는 꼼장어가 꼼짝 마라 그러는 것도 보이느냐? 끝까지 어른에게 거짓말을 하다니 버릇이 고약해서 고양이로구만!
그날부터 고양이는 벌로 한 달 동안 고기를 잡으러 가야 했어. 이후로 사람들은 다시는 고양이에게 생선 가게를 맡기지 않았대. 끝!
아무리 잘못을 저질렀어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
맞아. 고양이도 잘못을 솔직하게 얘기했다면 딱 거기까지만 혼나고 말았을 텐데 거짓말을 해서 더 많이 혼난 거라고. 그래서 한 달 동안 벌을 받은 거지.
잘못을 했다면 다음에 다시는 똑같은 실수 안 하도록 노력하고 고치면 되지만 거짓말을 하게 되면 다음엔 내가 솔직히 얘기해도 믿어주지 않게 돼.
맞아.
양치기 소년처럼 말이야.
우리 친구들도 눈앞에 나타난 유혹도 잘 참는 멋진 어린이, 거짓말 안 하고 솔직한 용감한 어린이가 되도록 약속!
약속! <laughs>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신나는 동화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해요. 체체
키키와 함께 떠나는 동화여행 여기서 끝!
동화여행 여기서 끝.
안녕!
안녕!